뜻에서 한번 건배를 했었는데 오늘도 그래도 모셨으니까 한번 건배를 좀 하시죠.
네.
오늘 뵙게 돼서
네,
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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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인도 좋아하십니까?
저는 개인적으로 와인보다는 소주를 좋아합니다.
주량이 그렇게 별로 이렇게 세진 않으신데.
저는 많지는 않고 제가 평소에 가장 좋은 정도가 소주 반병인데요.
음,
제가 이제 오랫동안 거의 매일 뭐 1년 365일 중에 한 350일 정도는 술을 먹는 것 같은데, 저도 처음에는 이제 그 소주 작은 잔으로 이렇게 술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많이 먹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제 주량은 반병인데 나중에 보면은 한 병 반 이상 두 병까지도 먹는 이런
예,
작은 잔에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다 보면.
상황이 되길래 제가 모 이제 동신대학 교수님으로부터 배운 기술이 큰 그 그라스 있지 않습니까? 맥주
네.
예, 예,
그라스. 맥주 그라스에 소주를 완전히 담으면 딱 반병 들어가요.
가득. 아, 그런가요?
그러면 그 반병인데 소주로 따지면 한 4잔 정도인데 이걸 들고 있으면 누가 술잔을 돌리지를 않습니다.
예. 함부로 덤비지 않는다.
그래서
그러니까 세 보이잖아.
<laughs>
그리고 좀, 또 이렇게, 평소 주량보다 굉장히 술을 잘 먹는 사람으로 이렇게 인식이 돼서 제가 청장하면서는 거의 한 5, 6년째 제가 이렇게 좀 편한 자리에서는 맥주 그라스에 한 잔을 딱 놓고 있으면 누가 거원하지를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술을 훨씬 적게 먹는 그런.
음, 글라스에다 채워서. 어, 효과가 있나 보네요.